풍선이 걸려있는 미션. 강아지를 쏘지마세요 게임은 말 그대로 강아지를 쏘지 않으면 되는 게임이다. 인내심이 필요한 게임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아무 행동도 안 하면 되는 인내심 테스트 게임으로 볼 수 있다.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게 법한 문구나 화면 나오기도 하고 액션이 취해지도록 낙선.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버티면 모든 게임 모든 과정을 공개하면 스포일러가 없고요. 사실상 재미가 방금 바로 검은 화면이 나올 때이다. 이 레벨에서는 간혹 오류가 있어 검은 화면 넘어가기 몇 번 이상 검은 화면 재시작해야 한다. 게임하기. 시작된 거죠 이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낚이면 안 돼요. 스타트 누르면 죽습니다. 아닌가? 스타트 눌러야 되나? 이 게임 하는 창이죠. 그것만 알려주세요. 스타트는 눌러야 되나요? 누르시면 된다고? 오케이. 저 안 썼는데? 아, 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요? 오류야 이거. 아, 마우스를 움직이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다. 자, 오케이. 마우스 안 누릅니다. 또 눌러야 되나요? 스포라고 하면 이건 눌러야 돼? 아, 스타트는 계속 눌러야 돼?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뭐 가만히 그냥 있으면 되잖아. 이게 뭐 어렵나요? 근데 이거 잠깐 옆으로 이거 화면 좀, 이거 화면이 좀 잘리는 것 같다. 잠시만요. 화면이 살짝 잘리는 것 같아요. 옆으로. 여기까지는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다고 화질 안 깨지죠, 여러분? <clears throat> 화질 깨지면 얘기해줘. 개 쉬운데? 이걸로 뭐야? 아! 아, 존나 낚시당했다. 일단 기회 한번. 아, 저런 거구나. 뭔진 알았다. 기회 이제 한번 끝난 건가요? 와, 존나 이거 낚시 오지네. <clears throat> 철컹이 안녕. 낚시 개오졌네. 나 진짜 방금 낚시 그냥 당해버렸어요. 아, 이제 절대 안 눌러. 죽어도 안 눌러. 모든 게 나와도 안 눌러. 그냥 안 눌러. 평생 마우스 손 뗐어요. 응, 안 낚여. 응, 안 낚이지. 아까 낚였죠. 로몬이도 안녕. 존나 쉽지. 안 낚이지. 일단, 무슨 낚시가 나올지. 빨리 가라, 임마. 나중에 이런 게임의 낚시. 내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죽어서, 뭐야, 낚시, 왜 죽었어? 라고 하는 거에, 그런 낚시가 있을 거야. 저 심리전 고수거든요. 아니, 스타트는 눌러야 된다고 했어, 보쌈님이. 근데 방금, 스타트는 무조건 눌러야 되죠. 스타트 눌렀는데 죽으면 무효야. 근데 방금 거는 왜 아무도 안 낚일 것 같은데, 방금 건. 쉬운데요? 나 눌렀는데? 안 눌러졌나? 그래, 물어. 물어, 물어. 꼬리 흔들어. 아, 방금 그게 고통 속으로 가는 거였어? 영어를 몰라가지고 쉽게 통과했네요. <laughs> 레벨 몇 가지 있나요? 강아지 이거 별풍선 150개 먹었다. 별풍선 150개 개꿀이다. 이러다 실수로 마우스 누르면 진짜. 절로 가면 안 죽겠지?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인내심이 중요하네, 이거는. 쏘고 싶네. <laughs> 한 방 갈기고 싶다. 강아지한테 미안하지만. 답답해서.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강아지 너무 느려. 붉은 악마 하나 먹이, 스피드 3 키트 장착시킬게요. 아, 작아져서, 아! 크기만 봐도 암 걸렸다. 스킵 레벨이라고 저, 되도 않는 심리전 하나 걸어놨네. 근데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은데요? 처음이 제일 어려웠어. 처음에 난 낚이고도 한참 몰랐어요. 나중에 낚였다는 걸 알았어. 나중에 또 어려운 거 나올 거야, 근데. 안 돼, 강아지야, 가지마! 가도 돼, 이제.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냐고요? 찍곤 있는데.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스타트는 아니라며! 아니, 보쌈님 어떻게 된 겁니까? 스타트는 아니라면서요. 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요? 저거 보쌈님이 낚시했는데? 아니, 스타트는 아니라면서요. 이거 다시 못하지. 아니, 나도 스타트 낚시 있을 줄 알았지. 근데 스타트는 아니라 그랬단 말이야. 보쌈님이. 스타트는 눌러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 저거는 낚시가 아니고 사기입니다.
9단계 뭔지 보자, 잠깐. 레벨 7. 야, 레벨이 거의 끝날 때였어. 7이 제일 오래 걸려요. 아, 9단계가 깬 거네. 9단계가 없네. 이 못이 마지막이었네. 이게 깼네요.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 마지막이잖아. 여기 영상도. 레벨 7, 레벨 8. 깼다! 근데 존나 무의미했다. 아, 나 근데 템 안 주지 않았, 아, 줬나? 아, 줬지? 진짜 더 있어. 근데 없는데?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진짜 내 모든 거 다 걸고. 스타트밖에 안 눌렀어.